사적연금에도 건강보험료를 부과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나 지금 연금 개시 전인데 그냥, 그냥 해지해버려야 되는 걸까요? 그러면 지금 연금 받고 있는 사람들은 상관없는 거 아닌가요? 아마 소급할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행센 오영일입니다. 자, 오늘은 사적연금 건보료 부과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 부분에서 우리가 신경 써야 할 건 무엇이고 놓치지 말아야 할 게 있거든요. 그건 과연 어떤 건지 그거 한번 체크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적연금 건보료 부과에 대한 걸 이야기하기 전에 이제 건보료 부과 기준 세 가지에 대해서 먼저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는데요. 아마 오늘 이 지역가입자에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사적연금이란 것도 결국은 노후에 받게 되는 소득에 어, 건보료를 부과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인데, 노후라는 건 대부분 이제 은퇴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직장가입자가 아니고 지역가입자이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분들 어, 위주로 이야기가 전개가 될 것이다 라는 거고요. 일단 지역가입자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소득과 재산을 합쳐서 이걸 점수화해서 거기에 이제 건보료를 부과하는 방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부과가 되냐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좀 작아서 안 보실 수 있는데 제가 읽으면서 말씀드려 볼게요. 보면 여기 일 등급부터 여기 구십칠 등급 이렇게 등급으로 좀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어, 만약에 여기 뭐 소득이 연간 소득이 백만 원대다 그러면은, 어, 점수는 팔십이 점이 됩니다. 그리고 뭐 연간 소득이 이백만 원이다 그러면은 건강보험 점수는 백삼십이 점이 되는 거고, 뭐 내가 구십칠 등급이다 그러면은 건강보험 점수는 이제 삼만 이천 점이 된다. 이렇게 다 모든 소득은 등급별로 점수가 매겨지게 되거든요. 만약에 내가 여기가 천만 원이고 일억이거든요. 내 소득이 천만 원이다 또는 일억이다 라고 되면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는 겁니다. 어, 천만 원일 경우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점수가 사백육십이 점이거든요. 거기에 지금은 건강보험이 일 점당 이백오 점 삼 원을 곱해서 보험료를 부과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소득이 천만 원이신 분들은 건보료가 이제 구천사백사십삼 원인데 이제 최저 건보료가 있기 때문에 요거 이상 내게 되겠죠. 만약에 소득이 일억 원이다 그러면 이제 이천구백십오 점에다가 이백오 점 삼 원을 곱해서 육십만 원에 가까운 건보료를 납부하게 된다. 그래서 보시면은 소득은 열 배 차이잖아요. 지금 천만 원 대 일억이니까. 근데 건보료는 육십삼 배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우리가 부자분들, 돈 잘 버시는 분들한테 너무 뭐라고 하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등급별로 점수에다가 점당 금액 이백오 점 삼 원이라는 금액을 곱해서 건강보험료를 부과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소득이란 과연 무엇이냐, 요걸 봐야겠죠. 소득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 중에 어떤 소득을 건강보험료에서는 어, 점수화해서 건보료를 부과하느냐, 요걸 알아봐야 되는데, 소득은 이런 게 있습니다. 이 사업이자 연금, 기타 근로소득이 있는데 보통 이걸 사입의 연기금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딱 보면은 다죠. 답니다. 우리가 흔히 뭐 종합소득세 신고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때 이 여섯 가지를 합쳐가지고 오월 달에 종합소득세를 신고 납부하게 되잖아요. 요거 말고 또 몇 가지가 더 있죠. 세 가지가 더 있는데 퇴양산, 그러니까 퇴직소득, 양도소득, 산림소득이 있는데 산림소득이야 보통 우리가 살면서 접할 일이 별로 없는 거고, 이제 퇴직소득, 퇴직연금 같은 거죠. 그리고 양도소득, 부동산 팔고 양도차익 얻었을 때 내는 세금, 이런 것들은 종합소득하지 않고 분리과세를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건강보험에서 어, 소득은 종합소득이 합산되는 건 다 소득으로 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오늘 주제로 다룰 얘기는 바로 연금소득인데요. 이 연금소득은 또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 공적연금이 있고 사적연금이 있거든요. 그럼 공적연금은 뭐고 사적연금은 뭐냐, 이걸 따져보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공적연금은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군인, 사학, 별정우체국연금. 흔히 우리가 좀 다 들어봤던 그런 연금이죠. 그리고 사적연금은 당연히 공적연금을 제외한 모든 연금이 사적연금입니다. 이 나뉘어져 있는 게 되게 중요한데 이게 어떻게 건보료가 부과가 되냐면 건강보험에서는 연금소득을 공적연금만 이제 건보료에 부과에 어, 산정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까지는 사적연금은 건강보험 부과에서 제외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국민연금이나 뭐 공무원연금이나 이런 거 받으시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건강보험료 납부 대상이에요. 그쵸? 근데 연금저축이나 이런 거 가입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세제 혜택 받으면서 연금 준비했던 것들 있죠? 뭐 연간 사백만 원까지 되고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아이알피라든지 이런 사적연금은 아무리 내가 연금을 많이 받아도 이걸 소득으로 보지 않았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않았었다라는 얘기는 아, 앞으로는 좀 바뀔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근데 이게 참 웃긴 게 법에서는 이게 같은 연금이에요. 이게 보시면은 연금소득이라고 되어 있죠. 연금소득은 각종 연금 이하 공적연금소득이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연금저축계좌, 이것도 연금소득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퇴직연금을 지급받기 위한 퇴직연금 계좌. 그러니까 공적연금도 연금저축도 퇴직연금도 다 연금소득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건강보험에서는 유독 공적연금에만 건강보험료를 부과하고 사적연금에는 건강보험 부과를 안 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까지만 들어보면 아, 그래, 사적연금이 건강보험을 피하는 좋은 방법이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제가 오늘 이걸 주제로 다루는 이유가 있겠죠. 이제 심심치 않게 여러분들 아마 이런 뉴스 기사를 보시게 될 겁니다. 사적연금에도 건강보험료를 부과한다는 이야기가 어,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얘기가 갑자기 왜 튀어나온 거냐? 왜 튀어나온 거냐면 감사원에서 건강보험공단 재정관리 실태 감사라는 걸 했습니다. 그 감사 보고서에서 몇 개를 제가 발췌해서 온 건데, 여기 보시면 과세 대상 사적연금 소득은 계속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그리고 이처럼 사적연금 소득의 규모가 증가하는 상황에서 이를 현재 보험료 부과 대상에 포함되어 있는 공적연금 소득과 달리, 달리 보험료 부과 대상에 포함하지 않는 경우 형평성뿐만 아니라 건강보험 재정 수입에도 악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감사원이 지적한 건 이거죠. 야, 연금은 공적연금이 있고 사적연금이 있어. 근데 공적연금은 건보료 부과하고 사적연금은 왜 건보료 부과 안 해? 그리고 사적연금 점점 규모가 커지고 있잖아. 이거 그냥 둘 거야? 라고 건강보험공단한테 이렇게 탁 꼬집은 거죠. 여기 보시면 사적연금 소득 과세자료 표 팔십오와 같이, 표 팔십오가 요겁니다. 보시면은 이천십삼 년도에는요, 이게 천오백억 정도 규모가 됐었거든요. 근데 십 년이 조금 안 된 이천이십 년도에 삼조 원 가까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불과 칠 년 사이에 어마어마하게 성장한 거죠. 생각해보면은 한 십오 년 전, 그때만 제가 일을 시작할 때가 십육 년 전인데 이천칠 년만 하더라도요, 연금 가입하는 게 되게 흔하지 않은 일이었어요. 왜냐하면 당장 먹고 살기도 바빠 죽겠는데 무슨 연금이냐, 노후냐 무슨. 그리고 그때는 연금을 다 국민연금에 이제 의존하던, 어, 그리고 국민연금을 믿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저출산 고령화 때문에 국민연금에 대한 신뢰도가 많이 축소되고 있고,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재테크에 관심을 가지면서 아, 연금 준비도 의미가 있겠지만 세제 혜택, 소득공제나 세액공제도 굉장히 좋은 거구나라는 인식들이 생기시면서 이 연금저축에 대한 가입이나 납부 금액이 점점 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천십삼 년도에는 천오백억 정도 규모 하던 게 지금은 이제 삼조 원 정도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적연금 소득 지급이 크게 증가하고 있는데도 사적연금 시장 육성한다는 사유 등으로, 그러니까 그동안은 왜 사적연금의 건보료를 안 냈나를 보니까 사적연금 시장이 너무 작았던 거예요. 가입하는 사람도 얼마 없는데 거기다가 건보료에 대한 인센티브까지 없애버리면 사람들이 개인적으로 노후 준비를 하는 게 좀 줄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사적 연금 시장을 키울 때까지는 그냥 좀 인센티브를 주는 개념으로 생각하자라고 해서 그동안은 건보료 부과를 안 했던 것 같습니다. 사적연금 시장을 육성한다는 사유 등으로 국민건강보험 법령의 규정과 다르게, 이게 무섭죠. 너네는 이미 건보료를 부과해야 될 걸 안 하고 있는 거야. 계속 짚고 넘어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보험료 부과 및 피부양자 자격 관리를 위한 소득 범위에 반영하지 않고 있으며, 이거 해야 되는데 니네 지금 안 하고 있는 거야 라고 계속 얘기를 하죠. 복지부는 건보공단이 건강보험 법령과 다르게 사적연금 소득을 소득의 범위에서 제외하고 있는데도 이를 관리 감독하지 않고 있다. 아, 되게 날카롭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이 이겁니다. 감사원에서 건보공단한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피부양자 자격 인정 시 공적연금 소득뿐만 아니라 사적연금 소득까지 포함한 연금소득 전체를 파악하고 이를 다른 소득과 함께 소득금액에 반영하여 가입자의 보험료를 산정하거나 피부양자 자격 요건을 충족하는지 확인하여 관리 방안을 마련하시기 바랍니다. 통보 보이시죠? 통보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감사원에서 결론은 이거죠. 너네 지금 되게 이상하게 하고 있는 거야. 원래 공적연금뿐만 아니라 사적연금에도 건강보험료를 부과하게 돼 있는데 너네 그동안 안 하고 있었지. 근데 사적연금 이렇게 커지고 있거든. 그래도 안 할 거야? 빨리 이거 대책 마련해 라고 얘기를 한 거죠. 국민건강보험이 어, 뭐라고 했을까요? 네 형님 알겠습니다. 마련할게요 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지금 사적연금에도 건강보험료가 부과될 수도 있다라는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적연금은 아까 제가 공적연금을 제외한 모든 연금이 사적연금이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부터가 포인트입니다. 여기부터가 오늘 여러분께 제가 전달드리고 싶은 메시지의 시작입니다. 이 이전까지는 현 상태를 파악하는 것이고, 지금부터가 현 상태에서 우리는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 요걸 보여주는 부분이 이제 시작되시는 겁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됩니다. 공적연금을 제외한 모든 연금에 어떤 게 있냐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연금저축, 퇴직연금, 연금보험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간혹 어떤 분들이 연금복권은 연금 아닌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건 기타 소득입니다. 저건 연금소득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연금저축과 퇴직연금 아이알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연금저축과 퇴직연금은요, 앞으로 건강보험료가 부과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어, 보여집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연금보험 있죠? 요 연금보험은 앞으로도 부과 가능성은 없습니다. 없다고 제가 확실하게 어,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런지, 왜 그런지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소득세법인데 잘 안 보이시죠? 제가 읽으면서 좀 말씀드릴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연금보험에서 발생하는 거, 요거를 연금으로 받는 건 뭐라고 보는 거냐면 이자소득으로 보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저축성 보험의 보험 차익, 이거는 이자 소득으로 본다는 거예요. 근데 다른 거, 그 이외에 어떤 것들은 보험 차익에서 제외한다. 그럼 여기에 해당하는 게 어떤 건지 우리가 잘 알아야겠죠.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보험은 가입하고 십 년 지나면 비과세다. 여기 나오는 겁니다. 최초로 보험료를 납입한 날부터 기간이 십 년 이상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요건을 갖춘 보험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요 대통령령을 보게 되면 이렇게 나와요. 크게 하나, 둘, 셋, 네 가지만 여러분이 체크하시면 되는데, 여기는 이제 일시납, 일시납이라고 보면 맞을 것 같아요. 일시납. 이천십칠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체결한 보험계약의 경우 이억 원, 그리고 이천십칠 년 사월 일일 체결한 보험계약의 경우 일억 원. 그 예전에 일시납 보험 가입하시는 분들이 요때 엄청 몰렸었거든요. 왜냐하면은 그때까지 이억 원까지가 비과세였어요. 그러니까 십칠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가입하는 일시납 연금보험이 이억 원까지는 비과세로 가입이 가능했었거든요. 근데 십칠 년 사월 일일부터 가입하는 연금보험은 일억 원까지밖에 비과세가 안 된 거죠. 그리고 월납보험이 있죠. 우리가 보통 연금 가입할 때 매월 납입하는 걸 많이들 가입하시잖아요. 그러면은 납입 기간이 오 년 이상인 월 적립식 보험이어야 하고, 그리고 선납 기간이 육 개월 이내일 것. 가끔 우리 선납할 때 일 년치만 선납하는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그런 거 안 된다는 겁니다. 육 개월만 선납하는 것들이어야 하고, 월별로 납입하는 보험료가 백오십만 원 이하일 것. 이게 보시면 가로치고 이천십칠 년 사월 일일부터 체결하는 보험 계약으로 한정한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저 때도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나는데 십칠 년 사월 일일 이전에 가입을 하려고 많은 분들이 모이셨었거든요. 왜 그러냐면 그때는 백오십만 원이란 limit가 없었어요. 우리 보통 옛날 보험이 좋아, 옛날 연금이 좋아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옛날에는 백오십만 원이 아니라 뭐 삼백만 원, 오백만 원을 가입해도 이제 비과세가 다 됐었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었죠. 근데, 어, 십칠 년 사월 일일부터 가입한 저축성 보험 같은 경우에는 추가 납입을 포함해서, 어, 백오십만 원 이하로만 납입을 했을 때 비과세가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사적연금은 공적연금을 제외한 모든 연금이라고 했는데, 거기에서 연금저축과 퇴직연금은 피할 길이 없을 겁니다. 당장은 이걸 부과하진 않을 거예요. 이게 큰 이슈이기 때문에 당장은 아니겠지만 차후에 언젠가는 부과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러면 지금 연금 받고 있는 사람들은 상관없는 거 아닌가요? 나중에 바뀌는 거니까 아마 소급할 겁니다. 거의 다 이렇게 세금 내는 것들은 거의 다 소급하지 봐주거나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어 그러면 나 지금 연금 개시 전인데 이거 그냥, 그냥 해지해버려야 되는 걸까요? 아니, 그렇게 하실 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요거는 어떻게 할지는 추후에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한 번 더 정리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게 장단점이 있는지. 오늘 드리려고 하는 이야기의 요점은 뭐냐면, 연금보험은 연금소득이 아닌 이자소득이다. 그렇기 때문에 연금보험은 건강보험료 부과 대상에 포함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연금보험은 보통 이렇게 돼요. 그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보험 중에 어떤 게 연금보험인지 어떤 게 연금저축보험인지 헷갈릴 때 있으시잖아요. 보시면 연금보험은 상품 이름에 무슨 무슨 연금보험, 무슨 무슨 변액연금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요건 다 십 년 비과세, 어, 연금보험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가입하시라는 거 아니에요. 그냥 상품 이름 그냥 인터넷에서 따오다 보니까 갖고 온 것 뿐입니다. 뭐 리치바로 연금보험, 뭐 변액 즉시 연금보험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연금저축보험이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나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사적연금에 건보료를 부과한다 하더라도 얘네 두 개는 연금소득으로 보지 않고 이자소득으로 보기 때문에 건강보험료를 부과하지 않을 거라는 거죠. 근데 또 어떤 분들은 이러겠죠. 아니, 건강보험에 연금뿐만 아니라 이자소득도 소득에 합산해가지고 건강보험료 부과하는 거 아니냐. 근데 얘네 두 개에서 받는 거 십 년치는 비과세잖아요. 그러니까 과세하는 이자소득에 대해서 건강보험료가 붙는 거지 비과세 이자소득에 대해서는 건강보험료가 붙질 않습니다. 이 두 가지 이런 연금보험과 관련해서는 건강보험료가 산정되지 않을 것이고, 아래 보이는 연금저축보험이라고 써있는 상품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다 건강보험료를 납부하게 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에게 연금보험이란 보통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십니다. 아, 수익도 얼마 안 되고, 야, 이거 내 가입한 게 언젠데 아직도 원금이 안 되네. 하, 이거 그냥 해지하고 그냥 etf로 갈아타? 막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보험이, 연금보험이 연금저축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십 년 유지했을 때 비과세가 가능한 연금보험이라면 수익률에 얽매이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연금 받을 수 있는 연금 계정으로서 의미가 있기 때문에 너무 해지하지 마시고 갖고 가시는 걸 좀 권유드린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전 연금보험을 별로 해지하시라는 말씀을 안 드리거든요. 이게 왜 가입하고 나서도 원금이 안 되냐면 보통 이렇게 돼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금융상품들은 이렇게 됩니다. 여기가 영 점 여기에서 시작을 해서 이자가 이렇게 붙기 시작해요. 이렇게 불어나는 구조로 되거든요. 근데 연금보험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사업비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만큼 빠집니다. 시작부터가 이렇게 빠진 아래에서 시작이 돼요. 대신에 얘 같은 경우에는 복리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가다가 어느 순간 원금 시간에 가고 일반적인 저축 상품보다 조금 더 빠르게 수익이 붙게 되는 구간이 오거든요. 보통 요 정도 구간, 원금까지 가는 걸 보통 이제 한 칠 년, 팔 년 정도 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적금이나 이런 것처럼 저축성 상품 역전하는 시기를 보통 짧게는 십일 년, 길게는 뭐 십삼 년 이렇게 보는 경우들이 많아요. 연금보험 말 그대로 그냥 장기 상품인데 많은 분들이 여기까지 가지 못하고 여기까지 가지 못하고 여기 어딘가에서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진정으로 뭔가 이제 다 여물어서 뭔가 잘 익어서 빛을 발하려고 하기 전에 이제 해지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연금보험을 해지하지 마시고, 연금보험 자체는 건강보험료 무풍지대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요 점까지 고려하셔서 연금보험을 어떻게 할지를 좀 판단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연금보험을 해지하지 마시라는 권유를 좀 많이 드립니다. 그리고 예전에 이제 이런 분들 많이 계셨어요. 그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금융상품 가입할 때 가장 먼저 하는 게 연금보험이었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과세랑 건강보험료로부터 자유롭기 때문에. 예. 그 부자들이 하는 건 다 이유가 있는 거잖아요. 그거 우리도 참 따라해 보자고요. 그냥 여기까지 가기 전에 해지해가지고 나중에는 가입하고 싶어도 못 가입하는 그런 상품을 이제 명품 상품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거 이제 놓치고 나서 후회하시는 일이 없으시길 바란다. 그리고 다음번에는 이 연금저축, 퇴직연금, 그러면 앞으로 이것들에는 건강보험료가 부과될 수도 있는데, 그 연금을 받고 계신 분도 있고 연금을 아직 개시하지 않고 적립해 나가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럼 그분들은 어떻게 하면 될 것이냐, 그거는 다음번에 제가 한 번 더 잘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정리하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사일까지 전직원 연봉 일억인 회사를 만드는 사람 오영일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안녕.